안녕, Remnant 친구들. 반가워요. 저는 언약이에요. 여러분, 3일간의 언약의 여정은 즐거웠나요? 아쉽게도 벌써 현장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우리가 어떤 언약의 여정을 걸어왔는지 한번 함께 돌아볼까요? 준비됐나요? <laughs> 그럼 출발!
나의 달란트를 찾고 CVDIP에 도전하려고요. <laughs>
부르심의 이유를 찾는 Remnant라는 말씀으로 드디어 세계 어린이 수련회가 시작됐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여러분, 1, 2, 3강 메시지 다들 기억나시나요?
제가 붙잡은 말씀은 해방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이 그의 백성이 그의 죄를 구원할 자라는 것을 붙잡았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라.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저는 그 문제가 결국엔 인생 작품이라는 말씀을 붙잡았고요. 이제 5학년이고 해서 이제 세계 어린이 수련회를 못 다닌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말씀 받고 하니까 빼놓습니다. 세계 어린이 수련회 화이팅!
저는 붙잡은 말씀은 CVDIP로 언약을 붙잡고 기도로 실천하고 기도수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푸른 풀밭 물가로 인도하
쉿! 우리 렘넌트들이 포럼 중이에요.
골짜기와 내가 두렵지 않음은 주의 인자와 선하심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올해부터는 전 세계 렘넌트들이 함께하는 세계 어린이 수련회로 진행됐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민족교회 케냐에서 온 아브리아나입니다. 저의 CVDIP는 나의 언약은 복음을 알고 나의 비전은 케냐 복음화를 위해 나의 꿈은 서밋 교사가 되어 마태복음 28장 19절 모든 민족을 위해 매일 사모늘의 작은 작품을 만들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문화축제.
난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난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난 하루의 계획을 전도로, 은혜로 시작하는 삶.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 내 선택의 기준은 복음 되게, 내 생각과 마음이 말씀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해. 시험, 갈등, 문제, 다툼이 오면 나는 어떻게 해요?
은혜 가운데 수련회를 마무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마지막으로 우리 2019년 세계 어린이 수련회 주제를 외치며 다음 만남을 약속해요. 하나, 둘, 셋!
CVDIP.